안녕하세요. 수입차싸게사기 이사입니다. 자, 오늘은 기아 니로 일 점 육 하이브리드 SUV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취등록세 감면받자에서 수입차싸게사기 도이치오토월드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기아 니로 일 점 육 하이브리드 럭셔리입니다. 이천십칠 년시 이천십육 년 십이월 등록입니다. 오토 검정에 구만 팔천 킬로미터입니다. 자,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자, 대각선, 후측면, 전면, 뒷면, 휠과 타이어 상태고요. 네, 보시면 조수석 방향 시트나인지 요거를 볼 수 있습니다. 자, 핸들 키로수 구만 팔천칠백 킬로미터고요. 센터 fascia 보시면 내비 후방 들어가 있고요. 룸미러 하이패스, 스타트 버튼, 더 자세한 옵션은 밑에 보겠습니다. 엔진룸, 네, 운전석 방향이고요. 네, 뒷좌석, 네, 스타트 버튼, 뭐 기본적인 옵션상 들어가 있고요. 내비 후방 들어가 있고요. 자, 이렇게 지금 나와 있으면서, 네, 후방 카메라, 엔진 스타트 버튼, 예, 여기 보시면 룸미러 하이패스, 블랙박스 투 채널 다 들어가 있죠. 트렁크 이렇게 지금 나와 있습니다. 이 차량에 대해서 성능 기록부 좀 보겠습니다. 이 차량은 장기 렌트권은 한 건이 있습니다. 용도 변경 사항이에요. 그 다음에 사고는 전혀 없습니다. 완전 무사고입니다. 단수 수리도 없고, 예, 교환도 없습니다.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. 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고요. 자, 한 차 정도 더 보겠습니다. 이번엔 흰색 차량. 자, 이번에는 자, 기아 니로 일 점 육 하이브리드 럭셔리입니다. 이천십칠 년, 이천십칠 년 오월이고요. 오토 흰색이 팔만 사천 킬로미터입니다. 자, 요즘에는 올해는 하이브리드 차량이 감면이 취등록세 나오는 금액에, 실거래가 금액에 나오는 금액에 사십만 원 취등록세 감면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올해까지는 사십이고요. 내년부터는 취등록세가 하이브리드 면제가 없어집니다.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, 꼭 하이브리드 차량을 선택 생각하신다면 올해 안에 꼭 구입하셔서 취등록세 사십만 원 감면 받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여기, 여기 이제 대각선 방향이고요. 전면부, 후측면, 뒷면, 휠 타이어 상태. 네, 조수석 방향이고요. 네, 이렇게 보시면 팔만 사천 킬로미터, 센터 fascia 보시면 룸미러 하이패스, 그 다음에 블랙박스, 스타트 버튼. 아, 어, 이거는 모르겠네요. 한번 보시겠습니다. 아까 옵션상은 비슷할 거라 생각했는데요. 보시죠. 아, 이거는 스타트 버튼은 안 들어갔나 보네요. 네, 참고사항입니다. 열선 기능이 있고요. 네, 블랙박스. 지금 룸미러 하이패스와 블랙박스가 있고요. 그래서 트렁크 상태인데요. 지금 제가 보고 싶은 게 뭐냐면, 아, 죄송합니다. 이거는 스타트 버튼은 안 들어가 있습니다. 참고사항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무사고 정품 내비 룸미러 하고요. 예, 스타트 버튼은 안 들어갔다. 다시 한번 말씀 올리겠습니다. 자, 보험사 보증 일 개월에 이천 킬로미터 되고요. 이것도 <clears throat> 용도 이력상에 렌트 이력은 있습니다. 그렇지만 단순 수리 없고 사고 이력 없습니다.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. 라고 좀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 당시에 이제 장기 렌트권을 많이 뽑아가지고 사용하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뭐 렌트라고 해서 일반적인 이 사람 저 사람 탄 차량은 아니다 라고 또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지금 기아 니로 두 대를 설명을 드렸고요. 네, 그리고 참고사항으로 말씀드리자면 제 유튜브 채널입니다. 제 얼굴 밑에 보면 V자 마크가 이제 보이실 겁니다. 예, V자 마크 보시면 이걸 클릭을 하시면 네, 더블유 더블유 점 수입차 싸게 사기 닷컴이 있습니다. 이걸 나오시면 이걸 클릭을 하시고요. 클릭을 하시면 네, 저희 실시간 모바일 검색창입니다. 예, 국산차 수입차 다 구분 가능하고요. 연식, 모델, 키로수, 가격 다 나와 있습니다. 이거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어, 차량 번호를 수입차싸게사기 이사한테 좀 알려주십시오. 알려주시면 예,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하고요. 우리 회원님들 위주로 원하는 바에 의해서 예, 차량을 안전하게 선택해서 진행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. 여기 오시면 차량 출고까지 한 시간이면 충분합니다 라고 말씀드리겠고요. 전액 할부 대차 가능, 그 다음에 무료 코일매트 증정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폐차도 대행 서비스 도와드리겠고요. 야, 이렇게까지 해서 다 말씀을 드렸고요. 제가 도이치오토월드 간단히 좀 설명 올리겠습니다. 기네스북에 올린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이고요. 지하 육 층부터 지상 사 층 옥상까지 만 이천 대 차량 보유하고 있습니다. 어, 국산차, 수입차, 웬만한 수입차는 여기 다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렸고요. 오시면 다 가능합니다. 최근에 영화배우 원빈씨가 티비 광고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저 수입차 싸게사기 이사는 도이치오토월드에서 가장 큰 업체에 근무하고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. 우리 회원님들하고는 저가 끈끈하게 인연을 맺었으면 좋겠습니다. 한번 맺은 인연 끝까지 갔으면 하고요. 나중에 운행하시다가 뭐 스크래치 나거나 판금도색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. 회원님들이 알아보는 금액의 반값 이하로도 아마 가능할 것 같습니다. 라고만 말씀 올리겠습니다. 네, 그리고 내용 좋으면 좋아요, 구독하기 꼭 좀 부탁드릴게요. 우리 회원님도 오늘도 좋은 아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